반갑습니다. 오늘 4월 16일 오전 9시 55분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올려드릴 종목들은 이제 색조 화장품, 예, 색조 화장품, 요거를 뭐 왜 올려드리냐면은, 자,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됐다. 그래갖고 영화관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뭐 쇼박스, 제이콘트리, 뭐 CJ, CGV, 뭐 급등을 하고, 엔터주들이 또 급등을 했죠. 뭐 SM, JYP, 뭐 YG 못해갖고 엔터주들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예, 급등을 했는데, 자, 마스크는 2주 후에 방역 조치를 발표를 하겠다. 뭐 실외에서는 벗어도 별 상관이 없는데 실내에서는 아직 쓰고 있어야 된다. 뭐 실내 실외가 아직 마스크 벗으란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행주들도 뭐 항공주가 좀 올라갈 거라, 조금은 올라가겠죠. 예, 조금은 올라갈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영화관 관련주들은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고, 여행주들도 조금은 오르겠고요. 뭐 숙박 관련주들도 조금 오르겠죠. 예, 그렇게 하고, 또 보면은 뭐 레저, 뭐 카지노나 레저 쪽에, 그리고 또 뭐 면세점 같은 경우도 면세점이 큰 폭으로 해제가 되면은 큰 폭으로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랬고, 뭐 그런 쪽에 관심을 두지만은, 뭐 단기간에 오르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다시 제자리를 찾아오게 된다. 제자리를 찾아오게 되는데, 자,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일단 읽어보면은, 자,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도입 2년 1개월 만에 전면 해제를 결정한 15일. 그래서 보면은 뭐 영화관, 실내 체육시설, 종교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음식물 섭취 금지 조치도 모두 해제되며, 상대적으로 위험성이 낮은 실외 마스크 착용은 2주 후 방역 상황을 평가해 결정을 했다라고요. 2주 후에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냐 안 벗냐, 요거를 결정을 하겠다 했습니다. 결정을 하겠다 해갖고, 일단은 마스크를 벗으면은 뭐 여성분들이 뭐 화장을 하게 되죠. 남자들도 어느 정도 이제 화장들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여성분들이, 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나오고 뭐 해제되니 뭐 해방된 기분이죠. 해방. 그러다 보면은 암만 해도 색조 화장품 쪽에서 뭐 매출은 늘어나겠다. 뭐 색조 화장품 종류가 참 많습니다. 뭐 잇츠한불, 토시모리 하고 어마어마하게 뭐 리더스, 코스메틱 못하고 많은데, 일단 색조 화장품 쪽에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
뭐 2주 후에 마스크를 벗어라 마라 뭐 결정이 나겠죠. 결정이 나겠지만은 미리 선취매하는 입장에서 봐두는 것도 괜찮다. 그렇지만 2년간 너무 눌렀어요. 2년간 화장품 관련주들이 너무 눌려가지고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가 걱정이 되지만은 시간이 걸리겠죠. 시간이. 골이 깊으면 산도 높은 거예요. 산도 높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면서 옛날 그 시세를 찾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근데 일단 조건은 뭡니까? 마스크를 벗어야 된다. 2주 후에 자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으십시오. 그래야만이 그 전에 기대 심리에서 조금 가격을 올릴 것 같고요. 만약에 벗으십시오 하면은 뭐 상한가하는 종목들이 나오게 될 거다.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 관심은 색조 화장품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때요? 먼저 물리신 분들, 고가에 물리신 분들이 매물대가 너무 많이 존재를 한다. 매물대가 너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급등을 한 후에는 어느 정도 조정을 충분히 받겠다. 쉽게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죠. 하루 이틀 3일은 쉽게 상한가를 갔더라도 다시 떨어져서 어느 정도 선에서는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매물대를 다 정리를 해고 가야 된다. 그럼 매물이 너무 많다. 요거는 머릿속에 두셔야 돼. 느리게 갈 것 같다. 뭐 쉽게 말하면 이 말입니다. 그래갖고 뭐 잇츠한불 한번 볼까요? 대래 뭐 요번 발표로 가격이 좀 내린 것 같은데요. 자, 24,150원에 1,650원이 내렸습니다. 이거는 마스크가 해제에서는 배제가 됐다 해갖고 그렇게 가격이 내렸어요. 뭐 그러다 보면은 뭐 잇츠한불이 지금 상황에 화장 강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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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현금 배당도 하고 잇츠한불 괜찮네요. 그러면 어느 쪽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느냐 한번 차트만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벌써 뛰었네요. 예, 먼저 뭐 내용, 코로나가 슬슬 좀 약해지면서 가격대를 이렇게 크게, 크게 세우고 좀 횡보를 하는, 이게 가격을 급격하게 오르고 여기서 횡보를 하는, 자, 여기서도 급격하게 오르고 횡보를 하다 살짝 떨어졌어요. 살짝 떨어졌다가 어차피 이것도 뭐 횡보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까지는 지금 가격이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된다. 25,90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뭐 한번 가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자, 여기서 뭐 2년 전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진 상태다. 그래도 많이 치고 올라왔는데 이 박스권 자, 26,000원부터 31,000원까지, 26,000원부터 31,000원까지 큰 매물대가 존재를 한다. 매물대가. 자, 이게 마스크를 벗으십시오 하면은 이 매물대를 올라갔다, 여기까지 올라가 32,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 정도 선에서 28,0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여기 이제 상한가를 한 두 번 가서 뭐 30,000원대까지도 갔다가도 30,000원대까지 갔다가도 다시 뭐 이 정도 선, 이 정도 선에서 30,000원대에서 매물대를 확실히 정리하고 가야 여기까지 한번 59,000원, 40,000원, 50,000원까지 볼 수 있지 않겠냐. 그렇다고 해서 50,000원까지는 지금 가는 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여기까지라도 42,000원대까지라도 지금 뭐 24,150원이니까요. 뭐 40,000원까지 가면 괜찮습니다. 그럼 올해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면은, 올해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면은 가능성도 있다. 이게 또 뭐 상한가로 또 쉽게 상상외로 쉽게 쭉쭉쭉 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골이 깊어요. 골이 깊어. 예전에 뭐 이렇게 16년도에 10만 원이 넘었던 주식, 18년도에도 뭐 7만 원까지 갔던 주식. 여기가 얼마인 거예요? 2018년도. 그럼 여기를 보면은 2020년도 8월 달이 39,000원이에요. 39,900원. 39,900원이니까 여기까지만, 더 길게 안 보고 여기까지만 보고 간다. 8월달이니까 20년 8월달이니까는 뭐 킥해야 이제 1년 조금 넘었는데 여기까지만 보고 간다. 39,300원이니까 40,000원까지만 정확히 보고 간다. 그 대신 어떻게 되고요? 이 큰 매물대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가기는 힘들다. 빨리빨리 넘어가긴 힘들지만 일단은 마스크를 벗는다는 뉴스가 나오면, 일단은 마스크만 벗는다는 뉴스만 나오면 이 색조 화장품 관련주들, 뭐 잇츠한불, 도시모리, 뭐 리더스, 대각선에 많잖아요. 우리나라 화장품 종류가 뭐 한국 화장품, 한국 화장품 제조, 화장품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 이제 대장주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 그래도 뭐 잇츠한불도 뭐 항상 뭐 선두에 나서는 꼴이니까요. 그러니까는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2주 후에 있을 마스크 벗냐 안 벗냐에 따라서 색조 화장품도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이 선취매, 가격이 쌀 때 미리 잡아놓는 선취매 입장에서 좀 뉴스를 보면서 미리 잡아놓고 한번 기다려서 뭐 상한가 하루 이틀 가면은 거기서 팔고 나와도 60% 정도의 수익률은 낼 수가 있다. 이건 단타죠. 단타고 이 만약에 이틀 3일 상한가를 간다고 하더라도 이 큰 매물대, 어마어마한 매물대가 존재를 한다. 코로나 2년 동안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팔지도 못하고 매물을 형성하고 있다. 매물을 형성하고 있고, 또 여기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이 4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수익 실현에 나설 수 있다. 수익 실현에 나설 수 있다. 뭐 일단은 단기로 보면 3만원을 보고, 단기로 보면 3만원을 보고, 만약에 마스크 해제를 해서 급등을 하게 되면은 뭐 3만원 이상까지, 3만원 이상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렇지만 여기 매물대 28,000원부터 25,000원대부터 3만원까지 여기 매물대, 이 매물대를 쉽게 쉽게 벗어나기는 힘들지 않겠냐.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다. 그래갖고 화장품 관련주들은 2년 동안의 매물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 느리게 더디게 갈 거다. 빨리 가지 못하고 올라가더라도 다시 하락을 해서 조정장을 받을 것 같다. 그리고 자, 선취매 해놓고 2주 후에 마스크를 벗냐 못 벗냐에 따라서 색조 화장품 관련주들은 희비가 엇갈리겠다. 갈리겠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오늘 거는 뭐 색조 화장품 관련주도 관심 갖자. 그러니까 잇츠한불을 한 종목을 그냥 해드렸어요. 그러니까는 화장품 종류가 다 똑같은 상황이다. 지금 똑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화장품 관련주도 관심 갖자. 자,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